캠프라인에서 신고 벗고 편리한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투어가, 베이지는 여성용으로 30부터 55로 나오고 남성용은 그레이로 55에서 85로 이렇게 출시되어 있는데, 이거는 신고 벗고 편리한 다이얼식, 이렇게 밖으로 당기면 열리고 안으로 눌려서 돌리면 잠기는 형태라서 신고 벗고 편리하고 발볼이 좀 넉넉하게 나왔다. 발볼이 조금 넓게 측정되어 있기 때문에 발볼이 넓으신 분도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 발볼이 넓단 말은 좀 편하단 말이죠. 이 신이 들어갔을, 발이 안에 들어갔을 때 좀 편안한 느낌이 들도록 만들어놨다 하는 게고, 다이얼식은 신고 벗고 편리하다 하는 거고, 무게는 65mm 기준 450g이 나간다 하는 거고, 외피는 스플릿 가죽과 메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스플릿 가죽이라고, 안쪽을 메쉬라고, 고어텍스 기능은 빠진 상태이고 안쪽에는 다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메쉬로 되어 있는 이유는 살이 닿는 부분은 좀 더 편안하게 느낌을 주기 위해서 대부분의 신발들이 메쉬천을 많이 해놨다 하는 거죠. 그다음에 중창에는 파일럿 midsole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밑창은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고, 이 본사 설명은 튼튼하지만 가벼운 천연 스플릿 가죽과 메쉬 비중을 높인 디자인으로 경량성에 돋보여 낮은 발쪽 높이의 pre-lock 시스템, 발목 높이의 pre-lock 시스템을 적용해 탈착이 간편하다, 신고 벗고 간편하다 하니까, 앞쪽 TPR toe cap은 뒤꿈치 아스프린 split striation 가죽의 내구성을 높인 경량화된 하이킹하다. 등산, 트레킹, 일상생활까지 다 가능한 신으로 캠프라인 신고 벗고 편리한 투어 등산화, 이렇게 로우 컷에 편리한 산행, 편리한 일상생활까지 다 가능하도록 제작되어 있습니다. 태그로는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랑 메모리 폼 깔창 기본적으로 쓰고 있고, pre-lock 시스템을 해놨다 하는 거, 그 다음에 가격표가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태그 가격이 17만 4천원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13만 9,200원이 됩니다. 남성용이든 여성용이든 인터넷이나 매장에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13만 9,200원이 됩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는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